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현재 블랙프라이데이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일반 제품 이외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직접 매입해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보이시는 스토어는 일반 판매자가 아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품을 매입해서 운영하는 스토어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본사에서 판매하는 금액과 비교해보셔도 알리 측에서 대량 매입해서 판매하는 금액이 더 저렴합니다. 여기에서 자동 할인과 카드 할인, 프로모션 코드까지 적용하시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분들도 많이 구매하시는 10가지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면 해당 스토어로 바로 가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토어에 들어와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이 블랙프라이데이에 맞춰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 이외에도 상단에 제품을 클릭해보시면 더욱 다양한 제품들이 행사가 진행되고 있으니 여기에서 다양하고 저렴한 제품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전에 구매하지 못하신 제품이 있다면 이번 행사를 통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샤오미 미지아 구강 세정기. 기존 모델에 비해 업그레이드된 신형 버전으로 2023년에 새롭게 출시된 모델입니다. 칫솔이 들어가지 못하는 미세한 치아 사이나 잇몸을 0.6mm의 강력한 수압으로 세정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듀얼 레이어는 기존 제품에 비해 더욱 뛰어난 세정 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탱크의 용량은 240ml이며 교체가 가능한 노즐 4개가 제공됩니다. IPX7 방수 등급으로 물을 넣거나 사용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4단계로 수압을 조절할 수 있어서 사용자의 치아나 잇몸 상태에 따라 변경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탱크는 완전히 분리도 가능해 오랜 사용 후 내부를 세척할 수도 있습니다. 네이처하이크 리클라이너. 접이식 의자는 물론 별도로 사용이 가능한 접이식 테이블까지 포함된 세트 제품입니다. 분리했을 때는 테이블이나 별도의 의자로 사용이 가능하며 결합했을 때는 다리를 올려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리클라이너 제품입니다. 별도의 목베개도 제공되며 의자의 팔걸이에는 음료 보관함과 소지품 포켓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각도까지 조절이 가능해 이동식 침대의 느낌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X자형 교차 구조로 최대 120kg의 하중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무게는 일반적인 의자보다 무겁지만 다양하게 변형하며 사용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접이식 가스 스토브.
휴대와 보관을 위해 접을 수 있게 제작된 버너로 내부에 스토브가 숨어 있습니다. 스토브는 90도 각도로 펼치면 자동으로 고정되며 사용 방법은 일반 가스버너와 동일합니다. 캠핑이나 낚시 등 야외에서 사용하기 적합하며 별도의 보관 파우치가 제공됩니다. 최대 2600W의 화력을 사용할 수 있으며 화염은 내부의 핀을 통해 조절할 수 있습니다. 2인용 레트로 게임기. 추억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는 미니 게임기로 전면에 디스플레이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마이크로 SD카드에 게임이 내장되어 있으며 11,000여 가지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움직일 수 있는 조그 셔틀도 장착이 되어 있어 조금 더 섬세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AV 케이블이 제공되어 TV나 더욱 큰 출력 장치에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개의 컨트롤러를 더 연결해서 2인이 즐길 수 있는 세트도 있습니다. 베이스어스 차량용 쿠션. 길이 막히거나 오랜 시간 운행 시 불편할 수 있는 운전자의 목과 허리. 메모리폼으로 제작된 쿠션은 허리 쿠션과 목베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인 자연스러운 3D 곡선을 만들어 편안한 쿠션감을 제공합니다. 피부에 직접 닿는 외피는 탈부착도 가능해 청결하게 물세척도 가능합니다. 부드러운 메모리폼은 압력에 따라 즉시 복구됩니다. 쿠션의 중앙에는 땀이 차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폴리머 쿨링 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선 자동차 광택기. 12V 배터리를 통해 2500에서 5000rpm까지 회전 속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6단계 속도 조절이 가능하며 5인치에서 6인치 패드가 사용됩니다. 유막을 제거하거나 왁스를 바르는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작업하는 용도에 따라 탈부착이 가능한 세 가지 패드가 제공됩니다. 유선 모델에 비해 파워는 다소 약하지만 무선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샤오미 핸디 청소기. 어디서든 누구나 흘릴 수 있는 먼지나 과자 부스러기. 2단 흡입 단계로 변경하며 사용할 수 있으며 브러쉬가 장착된 변형이 가능한 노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88,000rpm brushless 모터를 사용하며 무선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일반 텀블러보다 작지만 최대 12,000파스칼의 흡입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정이나 차량에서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하며 Type-C 단자를 통해 간편하게 재충전이 가능합니다. 65W 테이블 고속 충전기.
각각 모양이 다른 어댑터들 때문에 콘센트를 사용하지 못할 때 콘센트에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는 충전기가 아닌 케이블이 장착된 충전기입니다. 콘센트가 멀거나 테이블에 올려놓고 사용하는 용도에 더욱 알맞은 제품입니다. 별도로 KR 플러그로 제작되어 국내에서도 흔들림 없이 사용이 가능하며 4개의 전자제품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1.5m의 넉넉한 케이블로 사용하는 곳에 따라 길이를 연장해 설치할 수 있습니다. 단독으로 사용 시 최대 65W 속도를 지원하며 100W를 사용할 수 있는 PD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량용 160W 고속 충전기. 베이스어스 차량용 고속 충전기 중 3세대 모델로 퀄컴 퀵차지 5가 적용된 차량용 고속 충전기입니다. 3세대 제품으로 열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 충전 효율을 높였습니다. 시가잭에 연결 후 사용하며 단독으로 최대 100W의 고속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전류, 과전압, 과열, 단락 및 과전력을 방지하기 위해 세 가지 유형의 스마트 인식칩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태블릿과 노트북 등 다양한 전자기기들을 차량에서도 빠르고 안전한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우사이 송풍기. 준수한 성능으로 유명한 모델로 배터리까지 포함된 금액으로 이번 행사를 통해 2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선 배터리를 장착해 바람을 불어내는 송풍기로 최대 5.4kPa의 풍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업 현장이나 마당, 컴퓨터 청소 등 다양한 곳에서 먼지를 불어낼 때 사용됩니다. 간편하게 배터리에 장착된 LED를 통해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마키다 배터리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